이사야 삼십칠 장 팔 절에서 십삼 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 함을 듣고 랍사게가 돌아가다가 그 왕을 만나니 립나를 치고 있더라. 그때 앗수르 왕이 구스왕, 구스왕 디르하가의 일에 관하여 들은즉 사람들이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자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며 이르되 너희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가 신뢰하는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내가 들었으리니 내가 구원을 받겠느냐. 나의 조상들이 멸하신 열방 고산과 하란과 레셉과 및 들라살에 있는 에덴 자손을 그 나라의 그 나라들의 신들이 지켜 건졌더냐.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아 이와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하나님을 기뻐하여 새벽을 깨우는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여 오늘도 좋은 날, 복된 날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좋은 믿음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뭐가요?
좋은 믿음은 인내가
좋은 믿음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없다 생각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포기를 합니다. 왜 그럴까요?
나의 힘으로 할 수 없으니까.
더 이상 할 수 없거든요. 그죠? 내 힘으로 다 해봤는데 안 돼요. 네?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해봤는데 안 돼요. 어떻게 해요? 그래서 포기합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나는 포기한다 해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거든요. 내 모든 끝, 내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나의 모든 마지막 대미는 내가 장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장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나는 안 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끝났다 할 때까지 뭐예요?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는 이 사실을 믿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다 됐다 할 때까지 어떻게 해요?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자, 예루살렘을 포위한 음, 앗수르의 군대로부터 항복하라는 말을 이제 히스기야가 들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그 앗수르 항복하라는 앗수르 군대와 대적할 수 없다는 것 누구도 히스기야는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복하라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해요? 아, 끝났다 라고 생각할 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어요? 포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었습니다. 랍사게가 하나님을 해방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또 앞사, 랍사게의 그 말이 다른 나라의 모든 신들의 신들과 싸워서 자기들이 다 이겼다 하는 그 말이 사실일지라도 어떻게 해요? 그들은 그들의 신들은 어떤 신? 사람이 만든 신, 죽은 신이지만 이스라엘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히스기야는 랍사게가 한 그 말, 하나님을 해, 해방하는 그 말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 이 믿음대로 응답하셨습니다. 하나님 랍사게가 하는 그 하나, 그 말, 하나님 모욕하는 그 말을 들으셨고요. 그것으로 어떻게 해요? 랍사게를 또 산헤립 왕을 심판하실 것이다 했습니다. 자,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들은, 아니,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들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은 히스기야 왕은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저 너희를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있는 저 앗수르 군대를 이제 심판하실 것이다. 저가 저 왕이 어떻게 해요? 이제 돌아 그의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고 그가 어, 결국에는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말을 들을 때 히스기야 왕은 아, 과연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다. 내가 믿는 믿음 참 헛된 믿음이 아니구나 하는 사실을 알았을 거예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 히스기야 왕은 언제 저 앗수르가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실까 기다려야 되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얘 망하는 거, 언제 망하는 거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 앗수르 왕 산헤립이 보낸 사신들, 사자들이 보낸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를 받아보니 어떤 말일까요? 야, 우리가 항복하겠다는 말 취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전에 랍사게 한 그 말대로 너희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마라. 하나님 너희를 지켜주시겠다 하지만은 자 봐라. 하나님께서 너희를 지켜주시 못할 것이다. 왜? 우리가 물리친 똑같 전에 랍사게가 했던 그 말대로 계속해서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는 더 많은 나라, 전에는 몇 개 나라만 예를 들었는데 더 많은 나라를 예를 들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히스기야 왕은 어찌 됐을까? 망할 것을 기다렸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산헤립 왕이 직접 편지를 보냅니다. 그 말을 들을 때 히스기야 왕은 어땠을까요? 망할 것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기다렸는데 더 크고 강력하게 그 심판, 아니 항복하라 라고 그 앗수르 왕 산헤립 편지를 보냈습니다. 그 말을, 그 모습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요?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의 날 기다리고 있는데 하나님 도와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듣고 이제 하나님 나를 도와주실 거야. 나를 붙잡아 주실 거야 하고 이제 그 날을 기다리고 있는데 덜, 더 큰 문제가 닥쳐와요. 어떨까요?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맞죠? 하나님 약속하셨는데 왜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더 큰 문제가 우리를 가로막고 있느냐? 왜 우리 앞에 더 큰 문제가 다가오냐고요. 얼마나 속상해요. 자, 그러면은 그럴 때 과연 하나님을 믿을 수 있을까? 어떨까? 힘든 가운데서 그래서 어떻게 해요? 믿음을 지켰어요. 믿음을 지킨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 보호하신다. 그 말씀, 약속의 말씀을 받았는데 이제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더 큰 문제가 턱 온다면은 그 과연 하나님의 약속을 믿, 온전히 믿을 수 있을까? 처음 믿었던 그 믿음이 회복될 수 있을까? 그 믿음을 유지할 수 있을까? 어떨까요?
예? 어떨 것 같아요? 참 심각합니다. 이거, 그리고 이거는 남의 일이라고 하면 참 믿으면 되지요. 그렇죠? 답은 믿으면 돼요. 그런데 그 남의 일이니까 그렇게 이야기하면 쉽게 이야기하면 안 되죠. 왜? 내가 당한 일 아니니까. 나는 아니니까. 그렇게 말하기가 쉬워요. 그래 우리가 어려운 일 맞추면 야 기도해. 기도하자. 기도하면 돼. 라고 말하는 거 쉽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그럴 수 있을까? 그게 다른 사람이 문제 닥쳤을 때 야 기다리면 돼. 참으면 돼. 라고 말을 말하면서 위로하지만은 그 말한다는 것이 그 일이 정말 나에게 닥쳐오면은 그 말처럼 쉽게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면 돼. 그럴 수 있을까요? 예? 그렇게 믿어, 믿고 있었는데 또 더 큰 문제가 오면은 그 믿음은 어떨까요?
흔들리지.
그 믿음을 계속 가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응.
그 믿음 가지고 그래 하나님 약속하시니까 한번 더 믿어보지 라고 할 수 있을까?
히스기야 믿음을 포기하지 않죠.
예?
히스기야 믿음을 포기하지 않죠.
아니 히스기야 왕 얘기하지 말고 나 지금 히스기야 왕 이야기하면 히스, 그래 히스기야 왕은 포기하지 않았죠.
아, 우리가 아,
나는 나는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들었으면 꼭 밀고 나가지.
그래 지금 나는 그, 그 일이 나의, 내 일이 아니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래 처음에는 믿어요. 그래 이겨내요. 근데 이겨내고 있는데 문제가 해결돼야 되는데 더 큰 문제가 타고 와요. 예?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나가는데 어떻게 해요? 더 큰 문제가 와요. 그래 하나님 약속하셨잖아요 했는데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더 큰 문제가 와서 어떻게 해요? 그럴 때에 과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사실 이때 산헤립 왕이 왜 이렇게 사람을 보내 자기가 와서 직접 와가지고 그 어, 히스기야 항복해라 하지 않고 왜 사자를 보냈느냐? 히스기야 아니 이 산헤립 왕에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어떤 문제가 생겼느냐? 오늘 팔 절 말, 구 절 말씀을 보면은 지금 산헤립 왕의 생각에는 어, 먼저 예루살렘 유다를 멸망시키고 그 다음 애굽 왕, 애굽의 구스 왕 어, 디르하가와 싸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유, 유다 쪽이야 쉽게 이기고 이제 어디 저 애굽에 있는 구스왕 디르하가와 디르하가를 만나서 그가 그와 싸워 이기려고 하고 있었어요. 히스, 이 산헤립 왕의 생각은 그거예요. 그래서 지, 자기는 어떻게 해요? 예루살렘에 직접 오지 않고 저 밑에 라가, 어, 립나에서 그 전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구스왕 디르하가가 군대를 이끌고 지금 산헤립과 싸우러 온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애굽왕의 세력들이 예전과 같이 크게 뭐 두려워할 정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애굽은요, 병거와 기병들이 참 힘이 셌거든요. 그 군대를 이끌고 온다 할 때에 그래도 앗수르 왕 산헤립은 그곳을 맞서 싸우기가 힘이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와서 뭐 예루살렘 포위할 것도 아니라 어떻게 그 군사를 보내서 항복하라라고 했던 거예요. 왜? 저 밑에 애굽 밑에서 누가 올라오고 있어요?
아수,
애, 애굽왕. 응?
애굽.
애굽에서 구스왕 디르하가가 군사를 이끌고 지금 유다 쪽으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시간이 지나서 저 애굽왕과 유다가 연합해서 앗수르 군대를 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 앗수르 군대는 그것을 이겨낼 수가 없, 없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히스기야왕을 빨리 족쳐가지고 너 해봐, 빨리 항복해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때에 어떻게 히스기야 왕, 지금 내 힘으로 이겨낼 수 없는데 다시 산헤립 왕이 항복해 라고 말하고 있을 때 그 믿음을 지킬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심판하시겠다는 약속을 받고 이제 하나님께서 일하실 그날을 기다리고 있었던 히스기야 왕, 히스기야 왕에게 이제 앗수르 왕 산헤립의 최후 통첩을 받았습니다. 항복해라. 그때 히스기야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 이루어질지 몰라요. 하나님 앗수르를 심판하시겠다 약속했지만은 그 하나님 약속이 언제 이루어질지 몰라요. 눈앞에 적은 칼을 들고 칼을 목에 거놓고 있어요. 항복할래 안 할래? 너 항복해! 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언제 이루어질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때에 하나님을 과연 신뢰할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다만 우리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때에 이루어진다는 것이 우리 편에는 문제예요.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 좋은 믿음에, 믿음에는요, 뭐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인내해야 합니다. 참아야 합니다. 언제까지 참아야 되는데요? 언제까지 참아야 될까요?
이루어질 때까지.
그래요. 그런데 그 이루어질 때까지 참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
어렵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예수님도 예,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셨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끝까지 기다린 사람이 과연 있겠느냐? 그래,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뭐가 필요할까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내 생각과는 달라요. 내 생각대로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내가 원하는 때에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 이때입니다. 이때까지입니다. 내가 정해놓은 그때에 내가 정해놓은 모습으로 이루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대신 우리에게 뭐 하라고? 인내하라 말씀합니다. 오래 참으라 말씀하셔요. 말씀을 듣고 그 말씀 붙잡고 오래 참을 때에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히스기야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더 큰 문제가 닥쳐옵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했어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랐습니다. 그럼 오늘 우리도 어떻게 될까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는 거예요. 그래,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에는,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는 데에는 뭐가 필요해요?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기도, 기도할 때 하나님, 내게 이 인내, 오래 참을 수 있는 믿음 주옵소서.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오래 참음이 있다 했습니다. 이 오래 참음이 나의 신앙의 열매가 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한 언제 어디서나 어떤 모양일지라도 하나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오래 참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 기도하며 나가는 이 아침 되어지기를, 그런 믿음의 사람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